반갑습니다. 제일검입니다. 십이월 십구일 화요일장 마감됐습니다. 오늘 지수는 조금 괜찮았는데 종목별로 봤을 때는 다 고만고만했던 부분이고, 또 우리의 좀 집중 종목들을 한번 좀 검토를 해보고 내일부터 또 째려봐야 될 종목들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에코프로머티, 자, 이렇게 삼 일째 이렇게 상승이 나왔다가 종가가 이런 식의 많아지면은 오늘 마감이에요. 마감. 그죠? 오늘 마감. 그럼 내일부터는 빠질 수 있는 소지도 조금 나오는 부분이고 조정을 줄 수 있는 소지도 있으니까 한번 요 부분에서는 이제는 조금 관망의 자세로 가야 된다. 이렇게 좀 보고, 뭐 블루엠텍은 느닷없이 떴다가 깔아앉는 부분, 요것은 좀 이따 제가 매매 마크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엘에스 머티리얼, 엘에스 머티리얼즈. 자, 오늘 한번, 야, 오만 원 예상을 했죠. 오만 원 예상, 목표가 오만 원 예상했는데 오만 원을 뚫고 상한가가 한번 더 나오지 않을까 싶긴 했는데 최고점이 오만 칠백 원이에요. 오만 칠백 원. 오만 칠백 원. 그러니까 요 부분에서는 한번 어떻게 됐어요? 오만 칠백 원이 무너지면서 여기서 올라가줘야 되는데 안 돼. 한 번 더 매수해봤는데도 안 돼. 이런 상황이 나온 거야, 이게. 응? 그러니까는 요 부분에서는 한번 또 매매 마크로 해서 공부 한번 해드리고, 자, 이렇게 되면은 윗꼬리가 좀 길어. 이러면은 또 얘도 요렇게 끝나면은 이제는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일단은 오, 오만 원 목표가까지 갔다 왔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엘에스전선 아시아도 한번 전날은 양봉 나왔지만은 매물이 있기 때문에 바로 못 들어준다. 그러니까 이제 만 팔천 원 쪽은 지지가 좀 나오는데 한 번 더 무너질 수도 있는 부분이 있고, 얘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또 오늘 또 이거 이 종목들로 많이 드셨죠. 퀄리타스 반도체 홀딩, 홀딩. 그리고 얘가 사만 이천 원대 한번 버티고 있다가 올라가는 모양새가 나온다. 그러니까 또, 또 잡았죠, 여러분들. 그래서 매도. 자, 고점에서 이렇게 음봉이 무거워져. 그러면 땡. 음봉이 무거워지면은 땡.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이 종목은 좀 들어갔지만은 별 볼 일이 별로 없었어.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 자, 두산 로보틱스도 이틀 동안 장대 양봉 나왔죠. 그리고 또 한번 올라가다가 무너지면 이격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또 땡. 그러니까 오늘로써 얘네들은 일단은 조금 이제 마감이 됐다. 한번 고점 매도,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내일부터는 관망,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집중 종목은 매수해서 이, 삼 일 올라, 그러면 이, 삼 일 오르는 상황에서 고점에서 매도, 분차트 보고 무너진다. 그러면은 정리, 여기서 정리 하고서 땡, 이걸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 종목으로는 다 일단은 그래도 수익을 하루 이틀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빨아먹고 이제 쉬어. 이제 쉬는 거야, 쉬어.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 매매들을 하시면은 일단은 발라 먹을 때까지는 계속 우려 먹어야 돼. 우려 먹어야 돼. 우려 먹어야 돼. 자, 에코프로 머티 한번 좀 볼까요, 여러분들? 자, 택수님이죠. 야, 오십일 퍼센트 드셨어. 딱 단타를 안 치고 딱 홀딩을 계속 해가지고 오십일 퍼센트 제일 고점에서 매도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이평선이 다 뭉쳐져 있는 자리에서 올라가, 그러면 한번 홀딩을 해볼 수도 있는 거야. 물론 우리 단타쟁이들은 매도 매수 이렇게 가겠지. 매도 매수 매도 매수 이렇게 해서 좀 가는데, 어, 아주 좋습니다. 자, 엘에스 머티리얼즈 오늘 좀 뜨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 좀 뜨는 부분이야. 그냥 바로 또 쫓아가지고 바로 또 누구야? 엠제이님인가요? 바로 또 잡아가지고 끌고 가고. 자, 고점 매수 한번 했겠죠? 사만 육천 원대? 오. 자, 이렇게. 그러니까는 요거는 이제 제, 이제 제가 매매 마크를 이제 회원님들한테 알려주면서 매수, 매도 이렇게 해가지고 가는 부분이고. 자, 퀄리타스. 오늘 저희 리딩 회원님들 퀄리타스 반도체 이걸로 좀 집중도를 했는데, 자, 요런 부분 매수, 매도, 매수, 매수, 매도, 매도. 아주 그냥, 어? 정석이네, 정석. 이게 정석이야, 단타로. 물론 매수 해서 홀딩해도 여기까지는 올라가겠지만은 결과론적으로 여기까지 올라갔지만은 결과론적으로 올라갔다가 다시 빠졌을 때 원위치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 나오기 때문에 한번 매수 양봉 양봉 나와, 그 다음에 이격이 벌어져 매도, 그리고 무너질 줄 알았는데 올라가 올라갔다 다시 눌러줄 때 매수. 왜? 이십이 평에서 매수, 그리고 또 올라가니까 매도. 이게 아주 전형적인 부분이지. 물론 뭐 여기서 더 만약에 중간에 매도 안 하고 올라가도 더 많이 올라갔지만은 좀 전에 얘기했던 대로 매수해서 올라가다가 다시 원위치가 돼서 마이너스로 돌아갈 것 같으면은 손절을 쳐야 되는 자리가 나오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아무도 몰라. 주가의 움직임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할 자리에서 매수하고 매도하고 요런 부분이 여러분들 구독자님들을 정확히 좀 알고 제 채널의 회원님들, 구독자님들 다 이것은 좀 이렇게 좀 공부를 하셔서 매매를 자꾸만 하다 보면은 차트의 흐름을 알 수가 있는 부분이 나옵니다. 아시겠죠? 자, 이 종목도 엠제이 요새 완전히 물이 올랐습니다. 독사의 독사. 퀄리타스 또 한번 삼만 육천 원대 매수해서 또 끌고 가고, 자, 사, 퀄리타스 얼마까지 갔었어요? 오늘 오만 원? 오만 원까지 아니다.
사만 칠천 원까지 갔었네. 사만 칠천 원까지 갔었어요. 이건 중간중간. 자, 에코프로 머티. 자, 에코프로 머티 오늘 눌러줄 때 이십만 원 밑에서 평균 단가가 십구만 구천 원. 십구만 구천 원. 자, 요 부분은 진짜 잘하는데? 진짜 잘해. 십구만 구천 원. 자, 요 자리네, 요 자리. 그죠? 오늘 눌렀다가, 오늘 눌렀다가, 여기서 분할 매수를 따다다다다다. 이 자리에서 한 거야, 이 자리에서. 그리고 한번 내가 매도를 쳐주라 그랬어요. 매도를 한번 쳐주라 그랬어. 왜? 얘는 높은 자리이기 때문에 이걸 뚫고 올라가기가 어려워. 그래서 요것만 먹는 거야. 요것만. 요것만. 항상. 저는 이제 매매마크 보면은 전날 매수 시가에 한번 매도. 저 요거 이거 저는. 저는 이제 요 부분이고. 자, 이렇게 중간 단타로 이렇게도 좀 치는 부분. 응? 에코프로머티. 그리고 또 한번 이건 누구더라? 자, 에코프로머티 이렇게 잡아가지고 또 매수 한번 매도를 치랬더니 진짜 매도 딱. 그죠? 매도. 요 부분이야. 그러니까 앞장 거는 조금, 조금 더 봐야 되는 부분이고, 이렇게, 자, 매도 쳤네. 매도 치라니까 매도 쳤네. 자, 매수, 매도. 그럼 어떻게 했어요? 이십일만 사천 원 정도에서 팔았잖아. 그죠? 이십일만 사천 원 정도에서 팔았어. 그러면은, 뭐, 크게 먹은 건 아니더라도, 크게 먹은 건 아니더라도, 한번 매수 이십일만 사천 원에서 매도. 정확하게. 정확하게. 그러면 사 퍼센트, 한 오 퍼센트 정도 드셨지. 그죠? 이거예요. 그러니까 단타는 이렇게 되는 거야. 단타는. 그럼 뭐, 저희 택수님 같이 여기서 잡아가지고, 잡아가지고 홀딩해서 매도 이렇게 가면 오십일 퍼센트는 듣지만은 또 중간중간에 이렇게 중간중간에 단타를 쳐가지고 매수, 매도, 매수 해서 매도, 매수 이렇게 해서 또 단타로 들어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자, 아, 아무튼, 자, 이렇게 하루에 오 퍼센트 먹는다 생각을 하면은 괜찮습니다. 하루에 오 퍼센트 먹는다 생각하면은. 자, 퀄리타스 반도체. 어? 얘도 한번 오늘 이십오 퍼센트인가요? 얘 이십오 퍼센트인가? 이십오 퍼센트까지 갔었어. 생각보다 많이 올라간 거예요. 생각보다 많이. 저 같은 경우에도 한번 여기서는 못 잡았는데 매수, 매수, 매도, 매도, 매수, 매도, 그리고 눌러줄 때 매수했는데 여기서부터 별 볼 일이 없어. 매수, 매도를 같이 해주는 거야. 매수, 매도를. 아, 여기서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아이고 힘이 없는 캔들도 나오고 힘이 없어. 매도, 바로 바로 매도. 한번 더 치면은 여기서 매도, 다시 한번 매도인데 힘이 없어. 매도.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좀 했을 때, 아, 눌러줄 때 매수, 눌러줄 때 매수, 이렇게 눌러줄 때 매수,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끝까지 우려먹는 거야. 끝까지 매도 해놓고 올라갔다가 눌러서 시간, 기간 조정을 보여주고 다시 한번 올라갈 때 매수, 제일 고점에서 사만 이천 원대에서 매도, 이렇게. 물론 사만 칠천 원까지 갔지만은 나중 또 보는 거고, 요거는 이제, 이제 제 매매고, 요것도 라온텍 일봉으로 제가 들고 있는 거고, 자, 코어라인, 오늘 또 코어라인이 한번 상승이 나왔죠. 전날 잡아서 매도 해서 매수 매도 이런 식으로. 자, 자, 요거는 이제 좀 여러분들한테 교육, 교육으로 좀 알려드린 건데, 요거는 이제 자, 이렇게 봤을 때는 코어라인도 전날, 전날 오일선 덜 올라도 여기서 끝나면 일단 홀딩 했더니만 홀딩 해가지고 오늘 또 한번 급등이 좀 나오는 부분이고, 이렇게. 자, 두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 이렇게 상승이 나왔는데, 자, 아무튼 좀 끝자락이야, 끝자락. 조금 이제 조심해야 돼. 하락의 소지가 있으니까 이제는 땡. 오늘 단타 뭐 이제 이 종목은 땡. 고점에서 팔아먹기 때문에 땡. 이걸로 가는 거고, 퀄리타스도 마찬가지 윗꼬리가 길다. 그리고 약간은 좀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이야. 조심을 좀 해야 되는 부분이고, 엘에스 머티리얼도 뭐 윗꼬리는 좀 긴 부분이고, 자, 어? 종가에 사만 오천사백 원을 끝났어요. 자, 제 거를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전날 매수, 그 다음에 또 한번 매도 하자마자 매수 매수 해가지고 고점에서 매도 눌러줄 때 매수 매도. 그래서 이제 분할 매수 했는데 힘이 없어. 매도. 별 손해 없는 거야. 별 손해 없어. 그리고 매수 매수 사야 될 자리에 샀는데 올라갔어. 올라갈 때 못 팔아먹었어. 다시 눌렀을 때 매수했는데 아이고 여기서 힘이 없겠네. 매도. 그 보내주는 거지 이제. 보내줬는데 끝장에 이렇게 눌러주는 구간에서 매수 매도 사만 칠천 원대 위에서. 그럼 이 요것만 해도 사 퍼센트대 오 퍼센트대예요. 요것만 해도. 그냥 독사같이 한번 쭉 기다려. 그냥 빠져 기다려. 기다렸다가 한번 사서 끝장에 한번 팔아먹고, 안 팔았으면은 여기서 끝났지만은 결국은 본전이야, 본전. 그래서 설명을 드리는 게, 단타는 무조건 삼 퍼센트대, 삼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다 그러면은 단타로 들어가서 그런 매도 준비를 딱 하고 있어야 되는 거야. 매도. 그리고 매도, 그러니까 익절을 해서 던지고, 만약에 여기서 내가 매수했는데 올라갈 때 못 팔아먹었어. 근데 얘가 빠지는 것 같아. 본전 매도라니까. 내려와. 그럼 본전 매도야. 만약에 얘가 내가 이렇게 해서 들고 있는데 종가가 이렇게 끝났어. 그러면 뭐 한번 홀딩을 할 수 있지만은 원칙은 매도예요. 매도. 매도. 본전 매도. 그러니까는 단타로 들어갔기 때문에 삼 퍼센트건 오 퍼센트건 챙겨야 돼, 일단. 그리고 얘가 무너지면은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서는 나는 손절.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어. 내가 어디에 샀든, 어디에서 샀든 매수를 했는데 무너지는 것 같아? 그러면 일 퍼센트 안에서 무조건 손절이야. 지지선까지 안 기다려. 지지선까지 안 기다려야 돼, 여러분들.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이야. 단타, 단타 매매는 내가 매수를 저점에서 눌러줄 때 매수를 하지만은 얘가 올라가는 구간에서 못 올라가고 비리비리해? 그러면은 본전 매도. 아니 일 퍼센트 안에서 매도. 얼마든지 이걸 해야 돼. 매도를 해야 돼. 매도. 단타 매매는 무조건 매도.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를 계속 해. 그냥 한 주 사가지고 그냥 보지 말고 한 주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계속. 팔질 못해서 문제야. 여러분들은 단타 매매가 왜 안 되는지 알아요? 팔질 못해서 안 되는 거야. 팔질 못해서. 매수했어. 아 근데 올라가는 척 하다가 힘이 없어. 매도 이걸로 가야 되는데, 아 힘이 없어도 아유 좀 더 버텨보자. 아 요 밑에 지지선 있으니까 한번 기다려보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은 단타 매매를 하면은 손실이 날 확률이 많어. 수익이 나도 못 팔고, 수익이 나도 잘 못 팔아요. 보통 뭐 일 퍼센트, 물론 오 퍼센트 올라가면 삼 퍼센트 올라가면 팔겠지만은 일 퍼센트 올라가면은 단타로 들어갔는데 일 퍼센트, 이 퍼센트만 올라가도 팔아요? 못 팔아. 버틴다니까. 아, 물론 버틸 수는 있어. 근데 버티다가 올라가면 더 먹을 수 있는데 못 올라가고 원위치가 돼. 본전 쪽으로 내려와. 그럼 여러분들 팔 수 있을 것 같아요? 팔아야 돼. 그걸 못하면은 단타 매매를 조금 자제해야 돼. 그걸 자제해야 돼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 부분 좀 중요한 부분이니까 잘 보고. 자, 에코프로 전날 얘기했죠. 의미 있는 양봉이 나왔다고, 에코프로가. 그러니까 오늘 또 다른 종목들은 조정을 주는데 일 퍼센트씩 조정 주는데 얘는 오 퍼센트 상승해서 마감이 됐어. 그러니까 의미 있는 양봉. 자, 이렇게 봤을 때는 코스모화학 한번 볼까요? 코스모화학. 코스모화학도 뭐 이십일선, 육십일선 다 지지해 주는 부분이고 양봉이 나왔어. 그러면 물론 또 올라갈 수도 있어요. 올라갈 수도 있지만은 조정을 줄 수도 있어. 그러니까는 그 부분에서는 얘는 이십일선, 육십일선에서 지켜줄 확률이 많으니까 거기를 기준으로 해서 매매를 하는 거야. 매매를.
블루엠텍. 자, 이 종목은 그냥 제 매매 마크만 이렇게 상승이 나올 때 쫓아서 십 퍼센트대 정도 먹고서 매도, 또 한번 사고 매도, 그리고 다시 분할 매수를 찔끔찔끔찔끔, 여기서는 찔끔찔끔, 왜 여기서 팍 올라갈 수도 있고 옆으로 횡보해서 빠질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찔끔찔끔 찔끔찔끔 했는데 결국은 못 올라가고 무너져 매도. 이거예요. 자, 매매 마크 보세요 여러분들. 단타에 단타, 그잖아요. 그죠? 단타 종목이잖아. 그러면은 매수할 수 있어. 근데 얘가 여기서 매수를 이렇게 찔찔찔찔 이십이 평에서 매수했는데 얘가 이렇게 못 올라가고, 아, 무너지는 모양이 나와. 매도. 손해 없이, 손해 없이 일 퍼센트라도 내가 먹고서 빠져나올 수가 있어야 된다니까. 굳이 손해를 보면서 빠져나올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내가 매수했어. 근데 일 퍼센트 정도 올리, 뭐 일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오르고 있어. 어, 근데 여기서 뻑 하고 올라가 줘야 되는데 못 올라가. 힘이 점점점 빠져. 그러면은 뭐 일 퍼센트라도 챙기고 그냥 매도. 수익을 보려고 하지 마. 아쉽게 생각하지 말라는 얘기지. 미련을 두지 말라는 얘기야. 던져요, 던져. 그냥. 또 한번 이십이 평 내려왔으니까 한번 입질을 했는데 올라가다 무너진, 에이, 매도. 에휴, 땡이다, 땡. 오늘 땡. 다음 종목은 필옵틱스. 자, 의미 있는 양봉은 좀 나왔는데, 의미 있는 양봉은 나왔는데, 필에너지하고 같이 움직이니까 한번 좀 보고, 한번 살짝 조정을 줄 수도 있는 소지가 있으니까 다시 한번 조정을 줄 때 어디까지 조정을 주는지 한번 집중을 해주는 거예요. 집중. 내일은, 오늘, 내일은 지수가 조금 종목들이 조금 약간 더디더디 할 것 같아. 그러면은 제약바이오들이 조금 바닥에서 또 이렇게 상승 패턴들이 좀 나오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약바이오에 관심들을 조금 주시기 바랍니다. 자, 고생들 했습니다. 성공 투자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